24세 기묘생은 이번 달에 계획한 대로 일이 척척 해결되는 기운은 아니에요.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고 조금은 답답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본인이 해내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절반 정도는 해낼 수 있는 기운입니다. 희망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죠. 지금 당장 현재가 아닌 미래를 보고 앞서 생각하는 게 좋은 시기입니다. 36세 정묘생은 직장에 변화가 들어오는 시기예요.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은 이전보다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도 들어옵니다. 아니면 현재 직장에서 다른 변화가 찾아올 수 있어요. 하는 업무가 바뀐다거나 직책이 달라질 수 있죠. 사업적으로는 좋은 시기이니 이달에 좋은 변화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48세 을묘생은 이달에 불을 밝히는 자리에 앉아있는 형국이에요. 그만큼 중요한 위치에 올라설 수 있는 달이죠. 오랜 시간 동안 공을 들인 일이 있다면 이달에 해결할 수 있는 기운이에요. 대신에 주변 사람들과 합이 잘 맞아야 좋아요. 혼자 힘으로 올라서기보다는 주변의 도움으로 같이 일어서는 기운이 더 큰 시기입니다. 60세 계묘생은 이달에 길과 흉의 기운이 반반이에요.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거나 금전적인 투자를 하는 행위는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도 모르게 깜짝 놀라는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기운이에요. 그게 길한 기운일 수도 있고 정반대의 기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 이달은 뭐든지 신중하게 행동하는 게 도움이 되는 달입니다. 72세 신묘생은 이달에 기분 전환 삼아 좋은 공기를 마신다면 컨디션 회복에 도움을 줄 수도 있어요. 여건이 된다면 예쁜 풍경과 바깥에 바람을 쐬러 가는 것도 괜찮은 기운이에요. 아니면 집안에서 가끔씩 창문 열고 환기를 시켜도 좋아요. 그러면 집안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안 좋은 기운이 나갈 수도 있어요. 건강관리는 미리 잘 하셔서 좋은 컨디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28세 을해생은 집중력이 조금 떨어지는 시기예요. 본인 의지와는 다르게 사람들과 만남이나 모임이 잦아질 수 있는 기운이에요. 연애운도 있기 때문에 이성으로 보자면 데이트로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금전 지출도 조금 생기는 시기예요. 하지만 그만큼 들어오는 수입도 있으니 큰 걱정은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기분 좋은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물론 사람도 만나면서 일에는 집중한다면 더 좋은 기운입니다. 40세 계해생은 마음속 고민과 갈등은 커질 수 있지만 그래도 기운이 안 좋은 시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다음 달을 위해서 이 달에는 고민, 갈등, 걱정, 근심 이런 안 좋은 기운들은 조금이라도 떨쳐내고 가는 게 좋습니다. 이달에 풀지 않으면 다음 달은 갈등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스트레스는 모든 만병의 원인이죠. 미래의 본인을 위해서 좋지 않은 것들은 버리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이분들은 이달에 미래를 위해 좋은 준비가 필요한 시기예요. 52세 신해생은 이달에 길과 흥이 반으로 나뉘어 들어오는 기운이에요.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은 안 좋았던 기운을 떨쳐낼 수 있는 시기고요. 하지만 기운이 좋았던 분들은 잠깐의 휴식이 필요한 기운입니다. 완성의 단계에 있기 때문에 본인은 완벽함을 추구하지만 상황에 따라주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분들은 이달에 육체적으로 피곤함이 따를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피로 회복이나 영양 보충에 신경을 쓰는 게 좋은 달입니다. 64세 기해생은 금전의 회전과 흐름은 좋은 달이에요. 하지만 좋게 들어오는 만큼 반대의 기운도 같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런 시기에는 사람에게 쉽게 현혹될 수 있는 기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있으면 손해보지 않아도 되는 날인데 본인 선택한 움직임으로 손해가 발생할 수 있어요. 제대로 된 판단력으로 현실을 직시하는 게 도움이 되는 시기예요. 선택과 결정에 주의하신다면 기운이 좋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20세 계미생은 본인하고 잘 맞는 분야를 찾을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달에는 좋은 경험들을 많이 해보는 게 좋아요. 좋은 기회와 경험들을 접하다 보면 마음에 욕심이 생길 수 있는데 이분들은 이달에 욕심을 조금 부려도 좋은 달이에요. 용돈이 생긴다면 저축을 해보세요. 저축해놓기 좋은 시기입니다. 32세 신미생은 이달에 금전의 흐름은 좋으나 직장이나 가정의 기운이 살짝 떨어지는 기운이에요. 일이 조금 안 풀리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가족 간의 불안은 잘 풀고 가시는 게 좋아요. 본인이 인내와 노력 그리고 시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컨디션 관리에 신경 쓰시고 본인 몸도 생각하면서 상황에 맞게 움직이세요. 44세 기미생은 문제가 생긴다면 시간이 조금은 지나야 해결되는 기운이에요. 이분들은 이달에 본인 실속만 차리는 것은 가급적 피하는 게 좋아요. 강압적으로 일을 주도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사람들과 시비수, 다툼수에 주의가 필요한 달이에요. 이달에 의견 충돌이 생기는 기운도 있습니다. 크게 이동, 변동하는 것은 좋지 않으니 잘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좋은 시기예요. 56세 정미생은 기분 좋은 변화를 앞두고 있는 달이에요. 바로 이 달에 좋은 일이 생기지 않더라도 현재 하고 있는 일이나 앞으로의 계획을 실행하려는 분들은 이달에 발전하고 번창하는 기운도 들어왔어요. 오르막길과 언덕을 오르는 형국이죠. 일로 올라갈 땐 힘들더라도 그 뒤에는 보상과 대가가 따라옵니다. 무엇보다 노력이 가장 중요하죠. 노력으로 얻어지는 대가는 그 무엇보다도 보상이 더 큰 법이죠. 68세 을미생은 이달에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게 가장 좋은 달이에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건강입니다. 몸도 건강해야 돈과 명예 그리고 재물, 재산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몸이 아프면 아무리 사는 게 부유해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미리 몸 건강 체크하셔서 가족들과 평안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